네, 선생님, 어떻게 이런, 이런 목소리를 좀 가지게 되셨나요?
<laughs> 가장 어려운 질문이에요. 예, 제 목소리예요. 근데 어 이거 이 목소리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지금이야 뭐, 뭐 개성시대라고 해서
힘들으셨다고요? 음.
튀면 더 오히려 더 이제 호감이 가고 하는데, 그 이십, 삼십 년 전에는 제가 갖고 있는 목소리가 가수 목소리가 아니다. 그래서 제가 래퍼로 데뷔를 한 거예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제가 그 아버지가 소개해 주신 그 분이 오디션 받게 됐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그 테이프를 가져와서 랩도 하고 노래도 하고 했는데 노래 부르는 목소리는 아니다.
음. 네네. 음. 어, 아, 그 당시에만 해도 가요계에 이제 목소리가 이런 분이 없으셨으니까.
그리 네. 네. 그렇게 아주 맑고 깨끗한 목소리.
음.
예, 변진섭 형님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죠.
음, 네네네. 음.
예, 저는 완전히 그 반대 할아버지, 할아버지 목소리라서. 근데 래퍼로서는 괜찮을 것 같다.
네.
예. 그래서 또 힙합 문화 속에서도 컸고, 그래서 어, 그런가 보다.
음. 네네네. 음.
하지만 나는 그래도 노래를 부를 거야. 그래서 혼자서 어, 방에 안에서 노래도 부르고 식구들이랑 뭐 노래방 가면 노래 꼭 불렀었고, 랩보다는 노래를 더 좋아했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사람 사실 편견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것 같아요. 그 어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뭐 그런 뭐 차별을 저한테 뭐 그런 했는데도 나는 오히려 그, 그것을 더 즐겼어요.
음. 어.
아, 그래, 내가 특이하지?
네.
그래, 이 특이함이 나만의 것이기 때문에 이건 언젠가는 사랑을 받게 될 거야.
음.
근데 그게 이제 십 년이 <laughs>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예.
음. 네. 아, 그럼 선생님 그 슬럼프도 좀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 그 아까 이제 말씀하신 그 시기가.
음, 근데 열정이 좀 더 도배를 한 것 같아요.
음, 앞서서 사실
예. 왜냐하면 이젠 가수로서는 잘 안 되고, 작곡 실력은 제가 말씀드린 뭐 제가 무슨 음악 전공을 안 했기 때문에 저 지금도 코드를 뭐를 누르는지 모르겠어요.
음.
남들이 와서 아 이게 무슨 코드고 이건 무슨 코드, 그냥 감으로 하는 거거든요.
음. 어, 네.
워낙 제가 몰래 몰래를 아버지 몰래 제가 해왔기 때문에.
음.
그래도 이제 뭐 그 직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 이제 영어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영어 왜 교육 테이프들 있죠. 예, 거기서 이제 영어 성우 그런 보이스 레코딩 그 직업도 갖고, 또한 뭐 젊었을 때는 어, 그 왜 뽀뽀뽀도 나오기도 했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영어 코너가 있으면 모든 것을 제가 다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 와서도 아, 밥이 잘했다라는 게 뭐냐면, 자, 이 영어 교육 테이프를 하면 리코, 이게 목소리 마이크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음.
너는 이거를 연습을 해서 나중에 유명한 가수가 되면 이 마이크를 사용 어떻게 해서 찌직 소리 나고 어떻게 해서 네가 깨끗한 목소리 나오고 어떻게 해서 이런 것들 다 공부하는 거다.
음. 음.
배우는 단계다.
음.
그 당시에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음.
티비 그 교육 프로에 나오면 물론 이 무슨 만화 캐릭터로 이렇게 막 하고 했는데, 자, 이거는 앞으로 네가 이제 유명한 가수가 되면 음악인이 되면 카메라 앞에서 쓸 거 아니냐.
음. 옷, 예, 예. 음. 음.
이거를 인해서 연습을 해라. 그래서 그런 뭐 이비에스 나가서 조명 아래서 이게 다 이제 이거는 다 배우는 과정이다.
음. 네. 음. 과정이다.
나한테 이게 다 도움이 될 거다.
아.
노하우가 생길 거다라는 것을 이제 항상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그게 슬럼프보다는 열정.
네. 음. 네.
근데 집에 오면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내 주변들은 다 잘 되고 나는 왜 꼭 이래야 되나, 주머니에 몇천 원밖에 없고 어떨 때는 심지어 차비가 없어가지고 이거 택시 기사한테 저는 돈이 없는데 바로 저기, 아니면 지하철 앞에서 돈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열정이. 네. 음. 음. 음.
그, 예, 저, 저 돈이 없어요.
구, 구, 구걸이, 구걸이요?
예.
아, 그걸 해, 아, 해보셨어요?
네. 아니면 이 기운이 나는 날은 그냥 걸어갖고 집에.
아.
예.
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너무나 더, 더 암울한 그런 시기를 보내셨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깜짝 놀라고 있어요.
네. 아유, 뭐,
네. 진짜로 너무너무 힘들, 근데 그렇게 힘들게 사셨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열정이 있으니까 이걸 이겨낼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그렇게 사셨다라는 것이.
네. 무슨 이유가 있겠지. 예, 지금 무슨 이유가 있겠지.
아, 나에게 이렇게 이런 힘든 일이 일어나는 것이.
예.
사실 그 다음 질문이 음악이 고통일 때가 있으셨나요? 인데요.
예?
음악이, 음악이 나에게 고통일 때가 있었는지 그거를 이제 질문을 하고 싶었거든요.
아,
그 이런 이제 모든 것들을 겪어내시면서 음악은 어떻게, 음악 때문에 내가 이 고생을 한다 이런 생각이 혹시 들진 않으셨어요?
없어요.
아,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이 고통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하는데, 꼭 굳이 고통이 있어야 음악이 잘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그냥 현실적으로 그냥 이렇게 사, 사는데 뭐 상처 받을 때도 있고 뭐 기쁜 날도 있고 다 이런 것을 이제 다 여러 가지 내면 속에서 어떻게 해서 무의식으로 그냥 만드는 게 음악인 것 같고, 어, 내가 오늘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헤어졌으니까 곡을 써야 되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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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아, 네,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
그런,
그치만 사실 인생 자체로서 어, 어, 어떻게든 사실 많이 좀 고통을 겪어 오셨고, 어, 그게 음악에 좀 투영이 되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뭐 그, 그런가요? 저는 그 얘기는 할 수가 없고 남들이 이제
네, 그 사전 인터뷰 하실 때는 음악이 고통이었다고 하시더니 이렇게 <laughs> 말씀.
아니요, 저는 그 얘기는 했어요. 곧, 곧, 아, 창작의 고통. 창작의 고통 얘기했지. 예.
아, 음악이 고통일 때 제가 사전 인터뷰 때 여쭤봤더니 아우 음악은 고통이죠 이렇게 하시고서 저는 없었어요 이렇게 하시.
근데 그때는 몇 살이었어요? 왜냐면 이제는 철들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알아요.
제가 네 일주일 만에 저. <laughs>
<laughs> 창작의 고통은 있죠.
어, 네, 네, 네. 음. 선생님 혹시 그 가장 좋아하시는 형용사가 있다면?
아, 있죠. 아, 제 목소리와 또 항상 어릴 때부터 튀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동양인, 한국에서는 이, 이상한 목소리 갖고 있는 저 특이함, 특이하자, 특이한,
음. 네. 음. 특이한, 특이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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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이한이 이제 예, 맞습니다.
유니크.
네, 네. 특이한이 이제 내가 가장 좋아하는 형용사다.
예,
네. 사실 그 특이함으로 좀 무장해서 인생을 살아오셨던 거죠.
네, 네.
네. 아주 어릴 때부터 사실 우리 이제 토크를 계속 들었으니까 어떤 인생을 사셨는지, 왜 특이한이 또 형용사인지 뭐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체험을 하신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희 집에 어, 유에프오, 유에프오를 본 적이 있어요.
유에프오요?
제가 봤을 땐 유에프오인 것 같아서 사진을 찍었는데 움직이는 것을 못 찍고 그냥 가만히 있었을 때 제가 사진 찍어가지고 너무 아쉬웠었어요.
네. 네. 어, 네네.
아니, 그러니까 가고 있는데 제가 이 바보같이 영상을 눌렀어야 되는데 그냥 카메라로 그냥 치칵 착각.
네. 아, 아, 네네네. 어디 한국에서요?
네.
어, 혹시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어, 이천십이 년 한 가을쯤.
그걸 정확하게 기억하시네요.
아, 예. 그리고 평일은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는데 아홉 시 반이었어요, 밤. 예.
어, 혹시 그때 무슨 일을 하고 계셨나요?
음악, 음악, 뭐, 아, 그날.
음악 작업을 하고 계셨는데, 음, 그걸 보신 날.
아, 티비 보고 있었죠.
어, 그, 하늘을 안 보시고요? <laughs>
아니, 뭐, 여기 창문이 여기 있고, 예, 왼쪽에 있고, 티비 보고 있었어요.
네. 아, 집에서 이렇게 티비 보고 계시다가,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날아간 거예요?
예.
주로 그럴 때가 나타난대요. 제가 계속 이렇게 쳐, 하늘을 쳐다보면서 제발 나와라 나와라 이건 아니고, 예, 저도 모르게 이제
어. 그 티비 보다가 어떻게 하늘을 보셨을까요?
어, 옆, 아, 그것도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어, 왠지 저쪽에 있는 건물에 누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습관적으로 항상 티비 보다가 이렇게 보게 되고 보게 되고, 예.
아, 진짜요? 아, 누가 나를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음악하는 작업할 때는 이 상당히 그 예민하거든요.
네.
우리 음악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막 별 생각도 하고 어떨 때는 아, 백 퍼센트 누가 나 쳐다보고 있다.
음.
그래서 또 이럴 때도 있어요.
아, 그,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쳐다보시는.
예, 사람.
아, 진짜 시, 그러니까 창문을 통해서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고 있을 것 같아서.
네. 또 그것도 제가 이제 그 연예인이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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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날도 그냥 이렇게 시선을 돌리셨는데,
아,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원래대로 이렇게 보고 하는데 저쪽에서 오렌지색, 예, 싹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네. 어머.
그래서 막 하면서 영상을 찍었었어야 되는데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아, 아쉬워요. 네. 제보는 못 하셨겠네요, 그러면.
네.
영상이 아니어서. 네, 아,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 유에프오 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없으세요? <laughs> 저는 옛날에 한번 본 것 같아요. 저는 그 한강에서 그 운전하다가 강변 타고 가다가 근데 정말 설명하기 어려웠어요. 그 하늘에 점이 막 이렇게 이렇게 정말 이렇게 한 여섯, 일곱 개 정도가 쫙 있는데 아무리 봐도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저게 도대체 비행, 아니, 비행기도 아니고 저게 뭐지?
음.
그래서 한참을 정말 이렇게 넋놓고 갔었었는데, 네. 유에프오가 진짜 있을까요? 선생님 유에프오를 믿으시나요?
그 너무 그런 그 딥하게 생각하기 싫어요.
음. <laughs>
머리가 깨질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아예 생각하기 싫다. 네. 하긴 뭐 저희가 답이 없는 걸 생각해 봤자.
그렇죠.
그쵸? 네. 뭐.
차라리 그냥 뭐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 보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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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아, 인생의 지혜를, 어, 네.
그럴 수도 있다라는.
굳이 내가 풀 수 없는 문제에 매달리지 말자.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그, 이제 앞으로의 계획 이제 말씀해 주시고, 네, 슬슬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는 특히 공연하는 가수인데 콘서트를 하는 가수인데 그거를 이제 거의 삼 년 가까이 못 하고 있고 이제 많이 풀렸다고 했으니까 어, 언젠가는 어, 단독 콘서트, 예, 그, 아유 감사합니다.
음. 네, 어, 저희 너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 정말 너무 기대돼요.
예,
꼭 열어주세요.
네, 꼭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초대해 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지금 저희 이거 녹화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 <laughs>
네, 당연하죠. 그리고 이제 열심히 작업을 해서 제가 직접 쓰거나 아니면 외부 좋은 작품을 들고 여러분 앞에 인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저희 정말 너무나 귀호강하고 선생님 이야기에 너무나 감명받고 또 힐링받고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괜찮으셨어요?
여러분도 어떠셨어요?
너무 지루했었죠. 막, 어, 그래서 육 학년 때부터 뭐 고등학교 막 저도 얘기하면서 되게 지루했는데.
<laughs> 힘들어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그렇지만 저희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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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시간이었답니다. 선생님, 어, 이제 그 힐링 어록 말씀해 주실 시간입니다. 네. 선생님의 힐링 어록. 저희들에게 뭐 해주시고 싶은 그런 뭐 therapist로서
예, 있습니다.
네.
저의 힐링의 어록은 이 순간을 사랑합시다.
어록. 음. 네.
이, 사, 이 순간을 사랑하자.
음.
이 순간을 삽시다. 딱 오늘.
네, 네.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오신 거죠, 선생님도.
네.
네. 자, 바비킴 therapist님과 함께한 노엘라의 뮤직 테라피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습니까? 네, 너무 다행입니다. 우리 선생님, 우리 therapist님 오늘 어떠셨나요?
아, 글쎄요, 그, 뭐, 보통 인터뷰보다는 제가 좀 많이, 저에 대해서 많이 얘기한 그런 기회와 또 함께 하게 돼서, 예, 너무나도 좋았었고, 어, 노래도 또 부를 수 있게 그런 시간도 주셔서 감사하고, 어, 물론 아무래도 제가 이제 therapist 자리에 서서 당당하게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다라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맞아요.
음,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아플 때도 많았었고, 많이 이제 속상할 때도 많았었고, 뭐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었지만, 제 자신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예.
음, 음, 음. 아, 네. 음.
그래서 언젠가는 잘 되겠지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예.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구독 사랑입니다.
좋아요. 사랑입니다.